예, 지금 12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을 읽으셨는데요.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예, 제가 앞에 또 큰 글자로 써놨습니다. 방송실에서 써주셨는데 그게 무슨 단어일까요? 예, 한 사람입니다. 예, 한 사람, 이 한 사람. 그 이야기가 지금 12절에서 21절까지 계속해서 지금 그 말씀을 하고 있죠. 오늘 설교 제목이 한 사람이기도 하는데요. 이제 영어로 얘기하면은 쉽습니다. One man. 네, 한 사람. 예, 되게 간단하죠. 예, one man, 한 사람 이야기를 지금 얘기하려고 합니다. 근데 좀 대조적인 것도 나오는데요. 한 사람만 나온 게 아니라 대조적으로 또 무진장 사람이 많이 나옵니다. 예, 무진장 사투리인가요? 아무튼 무진장 많이 나와요. 무진장. 얼마나 많이 나오냐면 그 뭐 100명, 200명, 1000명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나왔습니다. 다 나왔습니다. 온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 앞에 다 불려 나왔습니다. 심지어 뭐 어느 시대, 뭐 딱 그 시대가 있잖아요. 그 시대에 살았던 사람뿐만이 아니라 오고 가는 시대의 모든 사람들이 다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구상에 있는 현재 사람이 아니라 아담 이래로 태어난 모든 과거의 사람들, 그리고 또 미래에 태어날 사람까지 포함해서 다 등장을 한 게 지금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이게 도대체 몇 명일까? 뭐 셀 수가 없겠죠. 셀 수 없을 만큼 통계를 낼 수도 없는 그런 모든 사람이 다 등장을 합니다. 이제 스케일이 어마어마하죠. 딱 한 사람 나왔는데 또 이어서 모든 사람이 다 등장하는 그런 스케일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불려 나왔는데요. 근데 뭘 말하려는 거냐? 이렇게 많은 사람 그리고 딱 한 사람 이 불련에서 뭐를 얘기하려는 거냐면 바로 대표성의 원리에 대해서 말씀하려는 것입니다. 한 사람 그리고 그에 따른 모든 사람, 이거를 지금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줄줄이 사탕이라고 들어보셨어요? <laughs> 사탕이 여러 개 쭉 연결돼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맨 앞에 사탕을 딱 끄집어내면은 이제 줄줄이 사탕으로 쫙 뽑아 올라오는 겁니다. 딱 딸려오는 거죠. 이것처럼 지금 대표성의 원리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예, 그럼 좀 다시 얘기를 드리면요. 모든 사람의 운명이 누구에게 달렸냐? 이 딱 두 사람에게 달렸다. 그거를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운명을 결정하는 거는 이 딱 두 사람입니다. 많이도 아니에요. 딱 지금 이 시간에 이 두 사람 얘기를 하고 끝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나머지 사람은요, 안 봐도 됩니다. 왜냐하면요, 이 두 사람에게 달려있기 때문이에요. 이 두 사람만 얘기하고 딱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첫 번째 대표를 좀 살펴볼까요? 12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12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예, 띄워주시고요. 이 한 사람이 12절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한 사람이 누구인 것 같으신가요? 예, 잘 얘기해 주셨습니다. 그 사람 맞습니다. 최초의 사람 아담입니다. 이 아담이라는 이름 뜻이 뭐냐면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예, 사람이라는 이름 뜻인데요. 이 아담이 바로 모든 사람의 대표였습니다. 아담 이후로 태어난 그 무수한 많은 사람의 대표가 바로 이 아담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담 첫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 되게 좀 은연중에 원시인이라고 좀 생각을 하잖아요. 그거는 이제 뭐 세상에서 생각하는 그 진화론적인 생각이고요. 사실은 이 아담은 하나님이 창조하셨을 때 굉장히 탁월하게 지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보다도 훨씬 탁월한 게 아담이었어요. <laughs> 예, 아담은요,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잘 알았어요. 그때는 이제 죄가 들어오기 전이니까 하나님과 전혀 꺼리낌도 없었죠. 예. 그리고 아담의 지혜로 말할 것 같으면 그 동물의 이름을 다 지어준 장본인이 바로 아담입니다. 여러분, 자식 이름 한 명 제 아는 목사님 짓는데 한 달 걸리셨어요. 한 달. <laughs> 그런데 지금 이 아담은 이 모든 동물의 이름을 다 지어줄 정도로 그렇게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아담이야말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최고의 걸작품이었습니다. 그럼 아담이 살아가는 환경은 어땠냐? 한번 생각을 해보면 창세기 1장과 2장에 있는 건데요. 다 먹고 다 누릴 수가 있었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세상을 아담한테 주신 것입니다. 그런 아담이 바로 인류의 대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아담을 탁월하게 지시고 이 탁월한 환경을 주시고 그리고 대표로 삼으신 그 이유가 무엇일까? 그게 뭐냐면 아담이 순종할 때 모든 인류가 순종한 걸로 간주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그 대표를 아주 탁월하게 지시고 아주 좋은 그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하셨죠. 이 탁월한 아담이 순종을 할 때 나머지 모든 사람이, 아담이 대표니까요, 모든 사람이 순종한 것으로 은혜를 베풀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성의 원리가 말이죠, 이 성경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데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대표성의 원리를 되게 많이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올림픽을 했었습니다. 한 2달 전인가요? 올림픽을 했었는데 이제 올림픽에는 각 나라마다 이제 다 나가는 게 아니잖아요. 대표만 나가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 대표 선수만 나갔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을 땄습니다. 금메달을 땄어요. 뭐 여기 뭐 양궁 전 선수도 계시는데 양궁으로 한번 금메달을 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시상식 때 뭐가 올라가죠?
대한민국 국기가 올라갑니다. 여러분, 시상식 때 그 선수 얼굴이 올라갑니까? 아니에요. 예, 그 대한민국 국기가 가장 높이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뭘 대표해서 나왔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나왔으니까 금메달을 땄을 때 지 얼굴이 아니라, 예, 국기가 딱 올라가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양궁 금메달 딸 때 뭐 한 거 있으세요? 오히려 그 괜히 봐가지고 떨어지게 했잖아요. <laughs> 예, 농담인 거 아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한 게 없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괜히 금메달 딸 때 봐가지고 나 때문에 떨어졌다고 자책감 많이 가지시잖아요. 예, 하여튼 우리가 뭐 한 건 없어요. 근데 세계 사람들은 한국인이라면 어떻게 생각합니까? 양궁 다 잘하는 줄 알잖아요. 그렇죠? 저는 뭐 잘 못하는데 그냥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 볼 때 양궁 다 잘하는 줄 알아요. 심지어 날아가는 새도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예. 한 사람 대표가 금메달을 땄는데 근데 한국인 모두가 이긴 걸로 간주가 됩니다. 예, 그게 바로 대표성의 원리예요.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볼 수 있죠. 이처럼 하나님은 아담을 탁월하게 지시고 인류의 대표로 삼으셔가지고 아담이 순종하면 어떻게 모든 사람이 순종하는 걸로 간주하려고 그 은혜를 베푸시려고 하셨어요. 뭐 뒤집어서 얘기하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요, 모든 사람이 이 아담과 운명을 같이 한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아담이 어떻게 했냐? 예, 우리가 알고 계시겠지만 선악과를 먹고 말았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죄와 사망이 이 세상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어디까지 영향을 미쳤습니까? 모든 사람에게, 앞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도 같이 죄와 사망 가운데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얘기하는 게 진짜인가? 정말일까요? 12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12절. 예, 제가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사람, 예, 한 사람이 범죄를 했는데, 근데 밑에 보시면은 어떤 사람이 죄를 지었다고 선언하죠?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 이게 바로 대표성의 원리입니다. 한 사람이 죄를 졌는데 모든 사람이 죄 지은 것이 되는 것이죠. 한 사람 탁월한 아담이 순종을 했다면 모든 사람이 같이 생명을 누렸을 건데, 이게 바로 하나님의 선한 은혜고 조치였는데 인류의 대표였던 사람, 이 단 한 사람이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그 사람 범죄가 모든 사람에게까지 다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다 죄와 사망 가운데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뱃속에서부터 사실은 죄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이거에 대해서 이제 시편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51편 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이 다윗이 쓴 시입니다. 다윗이 쓴 시인데요. 다윗도 예외가 없었습니다. 왜죠? 인류의 대표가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의 운명을 죄와 사망으로 결정하고 말았습니다.
이 비참함에 대해서 14절에 좀 자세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14절 말씀 한번 보시면 14절입니다. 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예, 한번 보시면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예, 대표니까요. 아담이 사망이 어떻게 했습니까? 왕노릇하였다. 이거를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왕은 무슨 권세가 있냐면요, 저 왕이 나왔는데 왕은 그 지배하는 권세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가 왕이 됐다고요? 사망이 왕노릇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망이 왕이 돼서 모든 사람을 지금 다 지배하고 있다는 말씀이죠. 우리 옛사람이 이렇게 이 사망에게 지배당하고 있었습니다. 이 왕이 지배하는 거는요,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이게 굉장히 비참한 거고 이 벗어날 길이 없는 거예요. 고대 시대에 사는 사람을 떠올려 보면 이 왕이 다스린다? 거기서 벗어날 길은 없는 겁니다. 예, 아무리 뭐 재물이 많고요, 아무리 뭐 잘생기고 아무리 뭐 높은 자리에 올라가도 뭐의 지배를 벗어날 수 없습니까? 이 사망이 왕노릇하는 거, 이 다스림에는 절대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진짜 현실이에요. 여러분, 이게 정말 심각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눈에는 보이지가 않잖아요. 뭐 사망이 왕노릇한다? 눈에 안 보이죠. 안 보이는데 이게 진짜 현실이고 여기서 벗어나는 거, 이 죄와 사망에서 벗어나는 게 가장 시급하고 절박한 거구나. 이거를 깨달아야 이제 우리가 다음 이야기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이제 얘기를 드렸고, 여기까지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한 대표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해가 이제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그냥 이대로 내버려 두셨냐? 사실 하나님이 내버려 두셔도 할 말은 없습니다. 죄 지은 거는 하나님이 죄 지은 게 아니니까요. 그래서 아무 하나님께 할 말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이 죄와 사망으로 망가진 이 세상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럴 의무가 없는데 은혜를 베푸셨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마지막 인류의 대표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딱 한 사람이에요. 이 대표는 두 사람이 아니에요. 딱 한 사람, 마지막 인류의 대표를 보내셨는데 그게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여러 가지 말할 수 있지만 그 중에 하나 딱 집어서 얘기한다면 예수님은 마지막 인류의 뭘로 오셨다? 대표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14절 말씀입니다. 14절 말씀에 보면은 맨 마지막에 한번 보시겠어요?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아담은 뭐였냐면 오실 자의 모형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님도 동일하게 아담처럼 인류의 대표성을 가진다는 말씀이 바로 그 뜻입니다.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기 때문이죠. 오실 자는 누구죠? 예수님이죠. 예. 아담도 인류의 대표였고 예수님도 인류의 대표가 되십니다. 왜냐하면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니까요. 이 유사점 때문에 둘 다 대표이기 때문에 아담을 예수님의 모형이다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담은 모형이었습니다. 모형이었어요. 모형이라고 해서 뭐 가짜다 이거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아담은 뭐를 가리키는 모형이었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모형의 역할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이 예수님을 마지막 인류의 대표 한 사람으로 세우셨다. 그게 누구냐? 예수님이다. 요거를 지금 말씀하려는 것이죠. 18절 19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18절 19절. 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네. 네, 대표를 좀 생각하시면서 제가 한번 여쭤볼 텐데요. 두 대표 간의 차이가 뭘까요? 18절 19절에 써 있습니다. 두 대표 간의 차이는 뭘까요? 아담은 불순종, 네, 그리고 예수님은 순종하셨다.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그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아담은요, 뭐 동산의 모든 거를 임의대로 다 먹고도 불순종했습니다. 예. 히브리서 5장 8절과 9절 한번 말씀 띄워주시면 한번 읽겠습니다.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네, 한 구절만 좀 가지고 왔는데요. 다시 한번 대조하면서 보면은 아담은 하나님께 불순종했고, 예, 19절 말씀 띄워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께 철저하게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하나님께 철저하게 순종하셨을까? 그걸 좀 한번 좀 생각을 해볼까요? 아담의 불순종 앞에서 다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40일 굶어보신 분 계세요? 40일? 뭐 4시간만 굶어도 힘들잖아요. <laughs> 네, 40일은 무슨, 네.
4시간 굶는 건 뭐 어떻게 하겠지만 40일은 진짜 저는 경험 못 해봤는데요. 뭐 들어본 거에 의하면 거의 죽기 직전이라고 해요. 40일 정도 굶으면, 그 더 굶으면 진짜 죽습니다. 40일이 진짜 최대치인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은 며칠까지 굶어보셨냐면 40일 동안 굶으셨어요. 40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40일 동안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40일 동안 굶은 상황에서 이 사단이 나타나서 예수님을 유혹하죠. 이 돌덩어리를 떡덩하게 되게 하라. 뭐 별의별 유혹을 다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죠? 그 사탄의 유혹을 물리치심으로 하나님께 순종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아담은 실컷 먹고 불순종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40일 굶으시는 그 상황에서도 끝까지 순종을 해내셨습니다. 예수님이 어디까지 순종을 하셨느냐? 예수님의 순종의 그 절정은 어디서 볼 수 있냐면 바로 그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이 그 참혹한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나님의 뜻에 항상 그리고 모두 완벽하게 순종을 해내셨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십자가야말로 순종의 절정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율법을 이루어 내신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순종 얘기하면요, 제가 두 가지만 얘기했는데 많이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 생각에 떠오르시는 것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순종하심으로 이 두 극명한 대조를 받는데요. 뭐를 가지고 오셨냐? 예수님이 순종하심으로 가져오신 건 뭐냐? 의와 생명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이것도 대조입니다. 아담은 대표로 죄와 사망을 가져왔다면 예수님은 대표로 뭘 가져왔다? 의와 생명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주 극명한 차이가 있죠. 둘은 대표로서 유사점이 있는데 근데 그 행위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는 아주 분명한 대조를 우리가 보게 되죠. 그러면 여러분 이제 머릿속으로 한번 떠올려 보시겠어요? 한번 머릿속으로 많은 사람은 다 지우세요. 뭐 모든 그 수많은 사람들 다 깔끔하게 지우시고 딱 두 사람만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딱 한 사람 누구? 한 사람은 아담, 그리고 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두 명을 이제 머릿속에 그리셨으면 예수님은 좀 잘 그려주세요. 그리고 <laughs> 한번 여러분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셨습니까? 여러분 어디 대표에 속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어디, 나는 어느 대표에 속했는가? 왜냐하면 그 대표에 속해서 모든 걸 누리기 때문에 이 질문을 드린 겁니다. 여러분, 아담 이래로요. 아담 이래로 지금까지 또 이제 앞으로 또 태어날 사람까지 하여튼 모든 사람, 그 모든 사람들은 모태에서부터 아담에게 속해서 태어납니다. 우리도 예외가 없어요. 앞서서 또 다윗의 시를 인용해 드렸는데요. 모태에서부터 아담에게 속해서 태어나요.
아담에게 동참해서 어디에 속하죠? 죄와 사망에 놓이게 됩니다. 그 어떤 사람도 피할 수가 있느냐? 못해요, 못해요. 왕노릇하기 때문에 그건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또 아담이 모든 인류의 대표라서 그렇게 되었습니다. 근데 놀라운 은혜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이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적인 위치가 어디에서 어디로 옮겨집니까? 아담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옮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원래부터 예수님께 속한 자가 아니었어요. 원래는 아담에게 속해서 그 죄와 사망에서 종노릇하고 있었다가 우리가 이제 어디에 옮겨졌다? 의와 생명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에게로 우리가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이게 진짜 놀라운 은혜입니다. 내가 뭘 하지도 않았는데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 속하게 해주시고 예수님이 이루신 그 의와 생명을 우리에게 동참시키게 하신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세우신 대표성의 원리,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순종하시고 그 의와 생명을 얻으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께로 옮겨진 우리가 그거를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뭐라고 선언을 하시냐면 의롭다고 선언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십니다. 18절 19절 말씀입니다. 한 절만 넘겨서 18절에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뭐가 됩니까? 의인이 되리라. 이게 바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그 선물이 우리에게 아주 풍성하게 넘치게 된 것이죠. 나는 믿음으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께 속했을 뿐인데, 그리스도인일 뿐인데 예수님의 순종이 내 걸로 여겨주신 겁니다. 이게 진짜 놀라운 대표성의 원리고 은혜입니다. 예수님이 가져오신 의와 생명인데 내가 가져온 게 아닌데 내 걸로 여겨주시는 겁니다. 내가 어디에 속했기 때문이죠? 예수님께 속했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그 허다한 성도들이, 과거의 성도, 지금의 우리, 또 미래에 있을 그 성도들까지 다 의와 생명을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이제 좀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질문을 한 가지 좀 드려볼게요. 여러분, 하나님이 보시기에 인류는 몇 명이 보이실까요? 하나님 보시기에 인류는 몇 명이 보일까? 제가 대표성의 원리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는 딱 두 명만 보이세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 몇 명이 보이냐? 딱 두 명, 아담 그리고 그리스도, 이 두 대표만 하나님이 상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오고 가는 모든 사람들은 어디 있느냐? 그 두 대표 뒤에 있는 것이죠. 나머지는 그 대표 뒤에 있고 하나님은 이 두 사람을 상대하십니다. 나머지 모든 인류의 운명은 이 두 사람의 허리띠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거예요. 아담에게 속한 사람은 죄와 사망을 선고받을 것이고, 곧 매달려 있는 사람한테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들은 의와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각각 개인을 보시는 게 아니에요. 제가 뭐 허리에 매달린 사람 비유를 했는데 그 허리에 매달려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사람, 그 뒤에 있는 사람 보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각각 개인을 하나하나 다 보시는 게 아니라 단 두 명으로 상대하십니다. 단 두 명으로 모든 인류를 판단하시는 것입니다. 뭐 하나님은 뭐 나를 안 보시냐 뭐 이래서 삐지시는 분은 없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지금 대표성의 원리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대표성의 원리를 이해해야, 이게 우리가 이해하고 믿어야 내가 받은 그 칭의의 선물이 얼마나 큰 은혜고 내가 받은 이 칭의와 이 의롭다 하심과 이 모든 은혜의 선물이 얼마나 확고한가, 이거를 우리가 확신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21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1절입니다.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이 대표성의 원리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다시 묵상하고 생각해 볼수록 이것보다 더 큰 은혜가 없어요. 이제는 죄와 사망이 우리에게 왕노릇합니까? 안 합니까? 못합니다. 못합니다. 죄와 사망에서 꼼짝하지도 못했던 내가 옮겨진 거예요. 옮겨진 거예요. 이제는 의와 생명이 무슨 노릇하고 있습니까? 왕 노릇하고 있다. 왕 노릇하면 우리를 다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믿고 확신하셔야 될 거는 이제는 우리를 뭐가 다스리냐, 뭐가 왕 노릇하냐? 의와 생명이 왕 노릇하는 줄 믿습니다. 이걸 분명하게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옛날 옛사람에 속해 있을 때, 아담에게 속해 있을 때는요, 뭐 죄를 지을 수밖에 없고 죄에 죄를 더하고 뭐 죄에 대해서 깨닫지도 못하고 죄에 대해서 회개도 하지 않고 죄로 여기지도 않고 그냥 그걸로 매달려 가다가 그러다가 결국엔 사망에 이르는 그런 우리였는데, 이제는 옮겨져서 우리가 근본적으로 바뀌어서 이제는 죄와 싸울 수 있고 회개할 수도 있고 순종할 수도 있게 됐고 생명을 누리고 산다. 이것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결국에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영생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단 두 사람 얘기를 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딱 두 사람 얘기했는데요. 아담과 그리스도 대표 얘기만 제가 했습니다. 두 명만 얘기했는데, 근데 사실은 인류의 모든 사람이 다 나오는, 모든 사람의 운명이 달린 어마어마한 스케일의 말씀을 우리가 봤습니다. 먼저는 이제 아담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마지막 대표로서 얼마나 탁월한 분인가, 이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걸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주신 우리 칭의의 선물이 얼마나 큰가, 얼마나 확고한가, 이거를 우리가 믿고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좀 몇 가지 묵상을 좀 해보고 마치고 싶은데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 스스로가 형편없다고 생각하실 때 있으시죠? 예, 있는 게 아니라 많잖아요. 그렇죠? 예, 굳이 멀리 안 가도 됩니다. 제가 그렇습니다. 예, 하나님 앞에서 형편없는 거 본인이 정말 정말 잘 알고 계실 거예요. 하나님께 부끄럽고 한심스러울 때가 정말 많죠. 이게 좀 심해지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제 영적 우울증으로 좀 가게 돼요. 그래서 막 불안하고 막 두렵고, 그리고 구원에 대한 확신까지도 없고, 그렇게 영적 우울증으로 좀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때 뭐를 깊이 생각하셔야 되냐면 우리 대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내가 어디에 속했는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에게 주어진 의, 이 생명, 이게 얼마나 확실한가? 그거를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굳게 붙드실 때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감사하지 않으세요? 내가 그리스도에게 속했다? 이거 정말 감사하지 않으세요? 만약에 하나님이 나를 직접 보셨다면 여러분 감당 가능하시겠어요? 전 감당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직접 보셨다? 바로 죽지 않을까요? 예, 구약에도 보면 하나님 직접 음성만 들어도 벌벌벌 떨었는데 하나님이 나를 직접 보시면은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보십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 그 안에 있는 나를 보십니다. 낙심하고 우울에 빠져 있는 분이 계시다면 일어나세요. 예, 하나님이 그 형편없는 나를 직접 보시는 게 아니에요. 예, 감사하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보십니다. 그 안에 있는 나는 모든 복을 누리고 있구나. 의와 생명, 값없이 이것들을 누리고 있다. 이것을 믿으시고 일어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왕노릇 얘기하고 좀 끝내고 싶은데요. 이제는 여러분 이제 우리의 왕노릇 하는 게 뭡니까? 우리를 왕노릇하고 있는 거는 죄와 사망입니까? 아닙니다. 예, 저 아담에서 벗어나셨잖아요. 예, 예수님께 속해서 뭐가 왕노릇하고 있다? 의와 생명이 왕노릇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 이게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이미 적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놀라운 일이 우리 가운데 이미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죄가 싫고 거룩을 사모하는 마음들이 있으시잖아요. 예, 이거 원래 없던 거예요. 없던 건데 우리가 이제 의와 생명의 다스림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왕노릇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이게 생겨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는 막 그렇구나, 우리가 이제 의와 생명을 얻었구나, 그렇게 해서 막 살아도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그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왜죠? 의가 우리를 다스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뭐 죄 지을 수밖에 없고 뭐 회개도 안 하고 죄도 모르고 그냥 죄 가운데 막 뛰어들고 살다가 결국에는 사망에 떨어지고, 그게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근본적으로 우리가 바뀌었다, 이걸 믿으셔야 돼요. 근본적으로 우리가 의와 생명의 다스림을 받고 있다, 이걸 믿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죄와 싸울 수도 있고요, 회개할 수도 있고요, 순종할 수도 있고요, 열매를 맺고 있고요, 또 우리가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다가 영생에 이를 것이다, 이거를 믿으셔야 됩니다. 우리에겐 아주 근본적인 변화가 생겼습니다. 의와 생명이 우리를 다스리고 있습니다. 이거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을 끝내면서 한 사람만 바라보십시오. 오늘 설교 제목처럼 한 사람만 딱 바라보십시오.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끝까지 바라보십시오. 의와 생명을 주신 나의 의와 생명의 근거가 내가 아니라 그 대표에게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하시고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구원의 확신 속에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거룩하게 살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